자, 삼십팔 번 한번 가볼게요. 강독해보자. 자, 사람들의 통념, 맛은 혀의 특정한 부분으로 느낀다. 혀가 있으면은 뭐 단맛, 쓴맛, 뭐 요렇게. 근데 진실은 뭐야? 그러니까 맛을 느끼는 부분이 막 나눠져 있다는 거야. 끝부분, 그 다음에 뭐 앞부분, 뭐 옆부분. 어, 맛은 혀의 특정한 부분을 느낀다. 근데 이게 잘못된 번역 때문이라고. 독일어, 독일어로 된 어떤 문서를 잘못 번역한 거라고. 진실은 뭐야? 강도가 다를 뿐이야. 예를 들어서 어, 뒷부분이 쓴맛을 받아들여. 다 쓴맛을 느끼긴 느끼는데 쓴맛을 빠르게 받아들인다고. 시간의 문제라는 거야. 강도가 다르고. 자, 볼게요. 자, 혀가 구획된다는 거야. 각기 다른 영역으로. 그리고 거기에서 특정한 맛이 등록이 된대. 됐지? 자, 그래서 끝부분에는 단맛, 단맛, 그 다음에 측면에는 신맛, 이게 혀가 있으면 측면에는 신맛, 그 다음에 입의 뒷부분에는 쓴맛이래. 됐지? 이게 통념이야. 자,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연구는 증명했다는 거야. 혀의 지도 설명, 어떻게 우리가 맛을 느끼는지에 관한 혀 지도 설명이 실제로는 완전히 틀렸다는 거야. 자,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 혀 지도라는 것은 오해와 오역이라는 거야. 독일에서 실시된 연구에 관한 오해와 오려, 오역이래. 이십 세 초에 독일에서 실시된 연구의 오해와 오역이라고. 오늘날 선도적인 미각 연구자들은 믿는다는 거야. 뭐라고 믿냐? 미뢰라는 것이 분류되지 않는다는 거야. 특화된 분야에 따라서. 단맛, 짠맛, 쓴맛, 신맛이라는 것은 맛이 느껴질 수 있어. 모든 곳에서 입안에. 비록 그 맛들은, 요 맛들은 인식될 수도 있어. 약간 다른 강도로, 다른 지점에서 말이야. 강도가 다를 뿐이야. 다 느끼긴 느낀다는 거야. 위의 내용이 틀렸다는 거지. 게다가 작동하는 그 기제는 위치가 아니라 시간이라고. 너가 혀의 그 끝, 앞부분에서 단맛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너는 <coughs> 너는 등록한대. 그 지각을 먼저 등록하는 거래. 그러니까 앞, 앞부분에서 그 단맛을 빠르게 흡수하는 거라고. 빠르게 흡수하고 더 강력하게 그 맛을 입력하고. 됐죠? 시간의 문제라는 거야. 시간의 문제.
됐지? 위치가 아니라 시간인 거야. 역접었으면 같은 얘기니까 시간 관련된 얘기가 나온 거야. 단맛을 빠르게 입력하는 시간 문제라고. 그래서 구획하다, 구획되다, 각기 다른. 그 다음에 어, 선행사고, 그 다음에 뒤에 완전한 문장. 수동태는 그냥 수동 수준에서 완전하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크게 문제는 없어. which 쓰면 안 되겠지? which 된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니까. 연구가 실시한 게 아니라 실시된 거야. 수동관계니까 ing 쓰면 안 되고. 자, 음, 분류되다. 이게 분류하다인데 be pp 분류되다. 그 다음에 인식하다, 인식되다. 맛을 느끼다, 맛이 느껴지다. 수동태라는 것을 인지해줘. 그 다음에 intensity는 강도고. 자, 그 다음에 음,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대체 너가 혀의 앞부분에서 단맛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뒷부분에서도 단맛은 느껴. 하지만 강도가 셀 뿐이고, 자, 그 지각, 단맛이, 단맛을 먼저 등록하고 여러 맛 중에 여러 맛이 있어. 그러니까 음식이 있으면은 단맛, 쓴맛, 뭐 신맛이 있으면은 앞부분에서는 단맛을 좀 더 다 느끼긴 다 느끼지만 단맛을 더 빠르게 입력한다는 거지. 시간의 문제라는 거야. 됐죠?